전쟁은 다른 수단에 의한 정치의 연속이다. 전쟁은 국가 정책의 연장선상에 위치하며 군사력은 정치적 목적 달성을 위한 최종적 강제적 수단이다. 전쟁의 목적은 적의 의지를 제압하는 것이다. 단순한 병력의 물리적 경멸이 아니라 지휘체계와 결심의 자유를 무력화하여 적이 더 이상 저항할 수 없는 상태를 만드는 데 있다. 전술적 목적에만 집중하여 적 부대를 경멸에만 집중한다면 전략적 목적을 달성하지 못해 궁극적으로 전쟁에서 패배할 수 있다. 전쟁은 불확실성 속에서 수행된다. 전장은 전쟁의 안개로 가득 차 있으며 지휘관은 제한된 정보와 시간 속에서 혜안을 통해 결단을 내려야 한다. 이 혜안은 지휘관의 직접적인 경험과 선임들의 경험이 담긴 기록을 통해서 발달시킬 수 있다. 전쟁은 격정, 우연, 이성의 삼위일체다. 국민의 전쟁 의지, 군대가 직면한 불확실성과 마찰, 정부의 정치적 목적이 상호작용하며 전쟁의 성격을 규정한다. 전쟁의 본질은 적을 무장해제시키는 것이다. 전쟁은 궁극적으로 적의 군사력을 중립화하여 전투 수행 능력을 제거하는 데 본질이 있다. 도덕적 힘은 물질적 전투력보다 우위에 있다. 병사의 사기, 신뢰, 지도자의 리더십과 같은 비물질적 요소는 전투력 발휘의 핵심 동인이다. 승리란 적 전투력을 무력화하는 데 있다. 지형 점령 자체보다 적의 작전 지속 능력을 상실시키는 것이 승리다. 방어는 공격보다 강력한 전투 형태이다. 방어는 지형 병력 집중의 이점을 제공하지만 최종적 승리는 공세적 전환을 통해 달성된다. 적의 중심을 겨냥하라. 적 전투력의 중추, 즉 지휘부 통신망 보급 체계 등 결정적 요인을 타격해야 한다. 이를 위해서는 적의 약점을 식별하고 약점 즉 결정적 요인을 공격하여 아군의 전투력을 적의 중심으로 투사해야 한다. 우연은 전쟁의 강력한 요소다. 전쟁은 불확실성과 확률적 변수에 의해 좌우되며 이를 활용하는 능력이 지휘관의 자질이다. 단순성은 최고의 전략 원칙이다. 복잡한 작전 계획은 마찰에 의해 붕괴될 위험이 크며 단순하고 명료한 계획이 가장 효과적이다. 용기란 불확실성 속에서 결단을 내리는 것이다. 완전한 정보는 존재하지 않는다. 불확실성 하의 의사결정이 지휘관의 용기다. 지휘관의 첫 임무는 냉정함 유지다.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심리적 안정이 부대 전투력 유지의 전제다. 전쟁은 마찰과의 투쟁이다. 모든 계획은 실행 과정에서 마찰과 예기치 못한 장애에 직면하며 이를 극복하는 능력이 전쟁 수행의 핵심이다. 아무리 천재적인 지휘관이라 할지라도 전차가 기동간 궤도가 이단되는 상황까지 예측하여 작전 계획을 작성할 수 없다. 이를 극복하는 능력은 평소 교육훈련으로 기를 수 있다. 위험을 감수하지 않으면 승리도 없다. 전쟁은 본질적으로 고위험 환경이며 위험관리와 결단력이 승부를 좌우한다. 전쟁은 과학이 아니라 예술이다. 수학적 공식이 아니라 지휘관의 직관과 창의적 사고가 전쟁을 지배한다. 천재적 지휘관은 혼돈 속에서 질서를 찾아낸다. 상황 인식과 혜안은 혼돈 속에서도 결정적 기회를 포착하게 한다. 전쟁은 인간 사회의 본성이다. 국가 간 이해관계와 인간의 본능적 충돌에서 전쟁은 필연적으로 발생한다.
병사의 사기는 군대의 생명이다. 사기는 전투 지속 능력을 결정짓는 군대의 생명력이다. 승리보다 그것을 유지하는 일이 더 어렵다. 전투 이후의 안정화 작전과 사후 통제는 더 큰 과제다. 그러나 우리 군은 여전히 결정적 교전 중심의 훈련 체계에 집중하고 있어 안정화 치안 유지 민군 협력 영역에서는 준비가 미흡하다. 앞으로는 하이브리드 전쟁과 회색지대 갈등까지 포괄하는 훈련 체계로 발전시켜 단순한 전투 승리뿐 아니라 전쟁 후 질서 확립과 국가 전략 목표 달성까지 보장할 수 있어야 한다. 평정심은 위기 속 지휘관의 덕목이다. 위기관리는 지휘관의 핵심 능력이다. 군대는 지휘관의 성격을 담는다. 지휘관의 리더십 스타일과 가치가 부대 전투력에 직접 반영된다. 정치는 전쟁을 지휘한다. 전쟁은 독립적 현상이 아니라 정치 마이너스 군사 연계 속에서 수행된다. 승리는 집중에서 나온다. 전투력 집중이 승리의 기본 원칙이다. 전쟁은 불완전한 정보 속에서 시작된다. 정보 불확실성은 전쟁의 상수이며 이를 보완하는 것이 지휘관의 해안이다. 진정한 용기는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이다. 심리적 지배가 전투 지속 능력의 핵심이다. 기민함은 병력보다 강하다. 기동력과 지휘관의 신속한 결심은 단순한 병력 규모를 압도한다. 공군의 전투력은 단순한 항공기 보유 대수가 아니라 출격률과 지속적 전투 능력으로 평가된다. 육군 역시 동일하다. 결정적 시간과 공간에서 전투력 집중을 달성한다면 제한된 병력으로도 해당 교전에서 우위를 확보하고 승리를 거둘 수 있다. 전쟁은 총력전이다. 전쟁은 단순한 군사 충돌이 아니라 국가 총력전의 성격을 가진다. 나폴레옹 전쟁 이후 전쟁은 소수의 군대 간 교전이 아니라 국가 전체의 인적물적 자원을 총동원하는 체제적 투쟁으로 전환되었다. 따라서 현대 지휘관은 전투 현장 지휘뿐 아니라 국가적 전쟁 수행 체계 속에서 자신의 역할을 인식해야 하며 각 제대 사령부는 국가기관과 민간기관과의 협업사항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지원할 사항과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사항이 무엇이 있는지 알아야 한다. 전쟁은 인간 의지의 시험이다. 전쟁은 결국 의지력과 결단의 지속성을 가늠하는 궁극적 시험이다. 무기는 부차적 수단일 뿐 최후의 승패는 인간의 정신력과 지도자의 결단에 의해 좌우된다. 그러므로 지휘관은 언제나 스스로를 단련하고 부하의 마음을 결집시켜 국가와 군의 생존을 끝까지 지켜낼 수 있는 확고한 의지의 등불이 되어야 한다.